아, 동백섬 누리마루? 네, 누리마루 900m, 예, 산책합니다. 이게 지금 100m 왔어요. 에? 아, 참, 저는 지금 몇 번째 같아요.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세 번째 같은데, 아, 참 조경을 기가 막히게 해놨네요. 부산 인구가 400만이 안 되고요. 340만 정도 된답니다. 해운대 변에 그 101층짜리, 무슨 시티라 그러더라고요. 예. 어마어마한, 예. LCT라 그랬네, LCT. 예, 101층짜리. 예, 개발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예, 그렇지 않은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와서 지금 200m 지났네요. 1930m 갑니다. 개발이 좋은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보십시오. 이 강가로 아파트가 기가 막히게 많네요. 예, 화장실을 밑으로 내려가야 있고요. 예. 화장실이 이쪽이에요. 화장실. 참 아파트들이, 예, 대단하게 들어왔어요. 외국인 친구들도 지금 관광객들이 왔고요. 지금 어느 나라나, 예, 이 바이러스 정국이, 예, 끝나면서, 예, 여기는 최치원 동상 가는 길이네. 어마어마하게 관광객들이 쏟아져 나온다. 지금 어디 가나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각 300m 지났고요. 그게 많을까? 체육대회. 오늘 고등학교 저 모교 체육대회가 있었어요. 우리 기수들이 일부 종합 우승을 했답니다. 이제 일부라는 거는 이제 나이 60 되기 전까지가 일부인데요. 이제는 곧 체육대회 졸업을 합니다. 원로가 돼요, 원로. 태극기가 휘날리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러 나라 깃발을 게양을 했음 하는 생각입니다. 여기는 이 누리마루가 무슨 정상회담을 했댔죠, 그때? 예, 가면은 설명이 있을 겁니다. 아, 참 아주 조용한 산책길이네요. 지금 400m를 왔습니다. 예, 한 바퀴가 930, <laughs> 반마일 정도 되나요? 아, 아니죠. 1.2km가 1마일이니까 한 3분의 2마일 되겠네요. 등대가 보이고요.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전이 아주 뜨겁습니다. 이 박람회는 상당한 어떤 그걸 가지고 있대요. 그냥 일반 그냥 작은 박람회가 아닌가 봐요. 오늘은 여기를 막아놨네요. 여기가 예, 5시에 마감이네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문을 닫고요. 요걸 한 바퀴 돌아봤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세계 박람회 유치, 부산의 유치. <laughs> 예. 요 박람회 여기도 한번 찍고 그쪽에서도 찍고 그러죠 뭐. 아니 지금 5시에 문 닫았대요. 원래 문 열어놨는데 5시에 문 닫았대요. 요 앞에서 한 방 찍어. 한 방 찍어요? 별론데 여기?
이거 언제 진 거예요?
에이펙 맞다. 에이펙 정상회담이 열렸던, 예, 누리마루. 예.
아까 마음 받아듣고 얘기했는데 이제 나타나시네.
아니, 왜 없어요? 다 갔어요?
자, 간 사람 할 수 없고.
아, 그럼 있는 사람만 빨리 찍지 뭐.
자, 있는 사람만 찍읍시다.
어딜 갔어?
다 있는 사람만 따로 다녀야 돼요, 지금.
일단 찍어요.
자, 빨리 찍고 갑시다.
뭐 단체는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찍고 찍고 갑시다. 찍고 찍고 갑시다. 네. 회장님 오시네. 몇 사람 오시. 잘 됐네. 우리가 온다, 온다.
네, 오시네.
딱 오고. 우리 회장님 여기 서시라고. 여러 방 찍으면 될 게 미소미 씨. 자, 회장님 여기 서세요.
마음대로.
자, 거기 서시고. 자, 잠깐만, 잠깐만 밀착. 오케이. 어?
더 밀어. 오른쪽으로.
어느 쪽으로?
밀착.
이쪽으로 한명 오세요. 왜냐면 회장님 중심이 돼야
여러 방 찍어, 여러 방. 자,
누구 마음대로 여러 방 찍어.
한 방이야, 그냥 한 방. 한 방. 한 방.
가격이
마음대로 하세요. 한 방. 한 방.
자, 이렇게 보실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자, 뭐 할까요?
이거 하라고? <laughs> 이거.
엄지척.
하나, 둘, 셋.
에이, 에이. 네, 감사합니다.
네. 에이펙 정상회담이 열렸던 누리마루고요. 2030 세계 부산 세계 박람회 꼭 유치되기를 기원합니다. 인증샷 이벤트래요. 인증샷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인증샷 찍으래요.
예?
여기 인증샷 찍으래. 박람회.
앉아요, 여기는?
자, 이렇게 V자로 서실게요. V자.
들어가?
아, 그렇게 들어가시죠.
아, 뒤로.
배가 얇은 사람 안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배가 감춰지잖아.
아, 좋네.
아, 괜찮아요, 이렇게 되고. 오기 전에 얼른 찍어버려.
나중에 못 나간다 이거.
더 들어가. 뛰어와. 안 뛰어요, 양반들이가.
제가 한 5분 걸려줘. 일단 찍고 또 찍고. 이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저 미국 원래 때 이사했더나 이거 좀 사진 좀 보여주고 그러세요.
옆으로 이렇게 하지 마, 옆으로.
옆으로.
네.
아니, 조금만 더 안 돼요?
아, 못 들어가.
아이고, 소리가 그냥.
뛰어와.
일로 조금 나오세요.
이렇게 해도 돼.
갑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또 찍고 봐, 하나 더 찍어.
찍고.
배 터져, 배 터져.
찍고 또 찍고.
좁으니까.
자, 여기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제가 해라는 대로 하실게요. 일로 오세요.
아, 빨리 나가서 V자로 쓰래.
찍어 우리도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네, V자.
회장님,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센터. 자, 회장님, 누가 제일 높아?
V자로.
여기 주책이 지금 현재.
우리 회장님.
자, 여기 딱 서요. 여기 딱 어쨌든 여기 딱 서요. 제가 서라 할 때. 그다음.
아니, 옆에 앉아.
여기 옆에.
인물이 중요해.
아, 제발 제발 이렇게.
하란 대로 해봐. 하란 대로 해. 하란 대로. 하란 대로.
놓지 마시고.
말 잘 듣고.
자, 그다음. 그다음에 이렇게
비었잖아. 얼른 얼른.
키가 좀 크신 분.
아, 지금 사진 촬영하는데요. 아, 연출합니다, 연출.
여기 V자, V자 이렇게 V자로 하실 거예요.
말 들어.
자,
V?
자, 이렇게. 여기 키 작으신 분한테 양보하고 키
크도 손해야 손해야. 나 참.
키 큰데 제가 되나요?
요렇게.
네, 그렇지.
그렇게. 요래.
요래. 요래 저 한 번 더 있네. 자, 파딱파딱 좀 하있어.
또 바꿔.
끝에 쓰라고 그래. 아, 나 진짜 나는 그만할게.
어, 정말 보기 좋아요.
파딱파딱 좀 하있어.
V.
자, 어?
2030.
그렇죠.
화이팅 해야 되겠다, 이거.
자,
옆으로
그렇지.
근데 이쪽에 좀 사람이 없어요. 조금 균형이 안 맞아.
2030 화이팅 하자.
자, 여기 보실게요. 여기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가실게요. 하나, 둘, 셋.
해운대지 이 건물 보다가 해운대가
자, 엄지척 한번 파이팅!
2030 화이팅!
이쪽 손, 이쪽에는 왼손, 왼손으로.
엄지척?
이쪽으로 돌아.
주먹 엄지척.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2030 2030 화이팅!
네.
2030 부산!
아니 원래 있더라 이사할 때 이 가서 슬라이드 사진을 좀 보여주세요 형들.
우리 거기서 했잖아요. 그때 2030 그 영상은 우리가 LA에서 행사 때 했습니다. 그 평통 그 골프 대회를 할 적에 부산 평통 자매클럽 자매협의회에서 와서 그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그 영상을 제가 저 유튜브에 올려놨죠. 지금 바람과 바다 금성 이 지금 목련 그 시화전이 이렇게 열리고 있네요. 지금 500m 왔어요. 500m 왔고, 빨래 김양숙, 해와달 김현숙, 봄봄 김영화. 하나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봄봄 김정, 소라껍질, 김종철. 속은 어디로 가고 껍질만 추억으로 남았네. 바다 멀리 떠나와 아직도 파도를 그리워하는 그대여. 너의 빈속에 귀를 기울이면 그 바다 파도 소리 가득히 들리네. 누가 그대를 껍데기라고 하나. 속 가득 깊은 바다를 품은 그대에게. 이 시화잖아. 하나 읊었습니다, 제가.
부산하고 로마하고 리야드하고 세 군데
5월의 노래. 아, 저게 LCT라는 겁니다. LCT. 아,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한. 야, 저 좀 봐요. 에? 저 좀 봐. 이야, 참. 대단하다, 대단해. 아, 야. 아, 정말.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아, 정말 그럼 되네요.
아, 그 저기요?
LCT랍니다, 저게 LCT. LCT.
Пойдемте, а что дальше? А то тут мы.
대단한.
일로 모여.
LCT.
그런데
일로 모여. 안 모여 말고. 빨리 빨리 와.
LCT. 그다음에 있는 사람들 등대도 보이고요. 아, 이쁘네요. 누리마루가, 네, 광안대교가 저기 알고 있고요. 네, 누리마루가 보이고, 다들 인증샷 찍는 코스인가 봅니다. 파도 소리 울리고, 네, 시화전도 열리고. 아, 어머니 찍어주는 모습이 참.
네, 멋있네요. 찍어드릴까요? 네. 네, 찍어드릴게요. 밑에 누르세요. 아, 멋있어요. 자, 하나, 둘. 잠깐만요. 하나, 둘. 네, 보세요. 찍혔는지. 찍혔 같은데. 네. 잘 나왔네. 여기부터 찍재요. 여기부터.
광안대교.
광안대교. 아, 여기 보십시오. 해운대 해수욕장, 해운대 일출, 등대, 오륙도, 광안대교. 네, 저기가 오륙도고, 여기가 광안대교. 네.
오빠야, 빨리.
내가 좀 낮춰야 돼요?
아니, 뭔 소리 합니까 지금?
낮춰야 돼. 이 뒤에가 보이려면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그다음 뭐 할까요?
갔다 끝납니까?
이거 할까요?
이거 안 돼?
골라주세요.
예, 이거 한번 하자.
광안대교 누리마루 보여드립니다. 예, 아주 멋있네요. 멋있는 영상을 촬영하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 광안대교, 예, 오륙도, 등대, 해운대 일출, 예, 해운대 바다. LCT라는 우리 멤버들이고요. LCT라는 네.
자, 가운데로 좀 오시고, 이제 가운데 아니네. 자, 이제 그냥 찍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그다음 뭐 할까요? 그 다음에 이거 해요.
<laughs> 하지마, 하지 말라.
이거 벌.
아, 참 멋있네요. 해운대
여기 볼하트.
한쪽만 해야 돼, 한쪽만.
하나만 해야 돼. 하나만 해야 돼.
자, 네, 맞아요, 맞아요.
나 빨리 빨리 합시다.
이게 볼하트예요. 애들이 하는 거. 자, 하나,
누구들이 하는 거?
네.
누구들이 하는 거?
아, 수고했습니다.
어린애들이 한대.
예.
아, 예. 혹시 뭐 개별적으로 저 사진 찍으실 분 있으시면
자, 자, 잘 찍고 있어요. 자, 너무 너무 가지 마요. 너무 가지. 너무 상태가 너무 딸려서.
아, 저 위에는 정자가 있고요. 정자가 있고, 저희 유튜브에 그거니까요. 자연스러움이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광안대교와 누리마루 정자까지 쭉 사진 찍습니다. 아, 카메라를 한국 폰만 갖고 와가지고 좀 그러네. 저기 등대가 있고요. 네, 등대가 있고. 자, 이제 또 움직이겠습니다. 아, 동백섬의 휴양이라고 푸른바다와 함께하는. 예. 유리창의 겨울비 김형님, 동백섬의 아침 김형자. 가다가 제가 읽고 싶은 시가 있으면 구절초 있네요. 구절초. 아, 아시는 분이 구절초란 분이 있거든요. 나경심. 가드레일 틈새로 구절초가 고개를 내미네. 무엇이 궁금한 걸까? 봄에 마실 나간 민들레 홀씨가 걱정일까? 이웃집 쑥부쟁이 누가 눈맞춤 하나 시샘하는 걸까? 하얀 구절초 모가지 심리쯤 뻗치겠네. <laughs> 아시는 분이 구절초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어요. 봄이 머무는 남윤주. 저 참 대단하네요, 저. 그죠?
너무 멋있네.
네, 시티. 근데 저기 가면 아무 그냥 어지럽고 그렇대요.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저기 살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다. <laughs>
비싼데 저렇게.
네, 비싼데. 어? 야옹이가 있네요. 아, 야옹, <laughs> 야옹, 야옹. 아, 이제 슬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포인트는 거기네요. 저쪽에 LCT 보이고, 저기 이제 600m, 총 930인데, 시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바다나무, 농소화, 염동에 물든 동백섬, 동백꽃이라고 있네요. 신미지, 빨갛게 숯불을 피우고 있었다. 코로나 한파에 얼어붙은 세상을 녹이려고 하는가. 바람이 입술을 오므리고 훅 불고 있었다. 시가 간단하고, 참 그래요. 우리의 삶에 앞으로 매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바이러스의 전국의 3년이라는 세월은 많은 걸 생각하겠어요. 그나마 현대의학의 발달로 빨리 미국에서 백신이 나오고 이러면서 지금 3년 만에 종식이 됐지만, 앞으로 새로운 바이러스가 덮쳤을 적에 과연 어떤 대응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일행하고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지 않으면 참 이것이 하나를 읽으면서 가슴 좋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참 좋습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에 아기자기하고 집중화돼 있고, 참 대단하다. 보십시오. 사진 작품 하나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비록 소나무에 가리지만, 찍겠습니다. <clears throat> 소나무에 비친 LCT네요.
사진 찍어 주시는 분이 부산 클럽에 계셔서 저는 사진을 많이 안 찍었어요. 저 개인적인 거 찍고 유튜브를 찍습니다. 지금 시간이 24분이 지나가고 있네요. 아까 그 범어사에서 한 3분짜리를 찍었는데 그건 청련암이고요. 범어사를 못 찍은 게 조금 사진이 너무 이쁜 게 많아서 사진 찍느라고 그 한국 고전 그 전통 그 한옥 스타일은 처마가 이쁘잖아요. 그 처마를 찍느라고 제가 유튜브 찍는 걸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담았고요. 청련암인데는 제가 좀 찍었습니다. 여기는 조선호텔이 오래된 호텔이었는데 여기 있고, 참 잘 만들어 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누리길 930m 밖에 안 되는 길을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개인 촬영을 많이 하는가 봅니다. 지금 안 오네요. 아, 여기는 배가 간다. 여기 가면 어디로 가지? 어디로 이어지나?
피어가 출판이니까 갔다가 되돌아와야 돼.
그죠? 아, 멋있다. 저 배는 저기 뭐야, 이 동백섬 한 바퀴 도는 배겠지? 지금 개인 사진 찍느라 안 한가? 출발도 안 했어, 지금. 안 내려오네. 그죠? 아이고, 야옹이, 야옹이 봐요, 야옹이. 야옹이. 들고양이들, 오, 이뻐라. 야, 너 이쁘다. 헤이. 어? 몇 마리야? 야, 너들 몇 마리야? 어? 어, 안녕? Hello. <laughs> 야, 일로 와. 뭘 경계를 하고 있어. 아, 야.
길고양이가 무지하게 많이 사네.
그러니까요.
근데 같은 종류야 다 brown and white.
<laughs> 먹이를 잘 먹은가 봐요. 아, 누리길 한 바퀴를 촬영했습니다. 시도, 예, 보고요. 예. 등대 전망대 누리마루 에펙하우스 정상회담을 했다. 그리고 한옥 공주 인화상이 있고 이쪽으로 올라오면 공중 화장실이 있네요.
예?
밥을 줘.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글러가는 거. 아, 930m의 산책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움직이는 그 상황을 보고, 예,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해운대, 예, 누리마루 길이었습니다.